오늘도 집 보렀습니다. 집보는 형제 집형티비입니다. 최근 신축 빌라 위주의 거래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마포구 염리동에서는 재개발, 재건축 이슈로 들썩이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할 지역은 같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 마포 더힐 베네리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위치는 서울 마포 염리동 이십칠 다시 구십일 번지이며 대지면적 팔백십칠 제곱미터의 부지에 올 유월에 준공을 마쳐 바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지상 일 층부터 오 층까지 두 개 동으로 공급되며 총 이십팔 세대가 입주할 수 있는 규모로 각 동에는 십사 세대씩 구성이 되는데요. 이 층에 네 개, 삼 층에 네 개, 사 층에 세 개, 오 층에 세 개씩 배치되는 도생연립주택으로 구분됩니다. 현재 서울은 비어있는 택지가 없는 실정이기 때문에 오로지 재개발과 재건축을 통해서만 가구수 증가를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마포더힐 베네리치 주변은 염리 사 구역과 오 구역, 마포 현대 아파트 등의 대규모 재건축 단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향후 시세 상승의 가능성이 농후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마포구의 세대수가 지속적으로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 중에도 염리동은 이주로 인한 인구 감소에서 신규 공급으로 인한 증가 추세로 전환하고 있는데요. 삼 인 이하의 가구가 약 팔십이 퍼센트의 정도로 소형 평형대의 선호도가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투룸빌라의 수요가 풍부합니다. 마포더힐 베네리치는 신축 건물로 아현 뉴타운 내에 위치하는데요. 현재 이 지역 전용 사십에서 육십 제곱미터 이하의 아파트 평균 매매가는 평균 약 십오억 오천만 원 선입니다. 입주 이십 년차 단지가 약 십삼억 원, 이십이 년차가 약 십이억 원대로 높은 실거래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전세 가격은 어떨까요? 이 역시 만만치 않은데요. 평균 약 칠억 원에서 높게는 구억 오천만 원 선 수준으로 대부분 칠억 원 이상의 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주거 수요는 넘치지만 가격이 비싸고 신규 청약은 높은 가점제 때문에 진입 장벽이 높고 이런 복합적인 부분들 때문에 아파트 대신 빌라를 찾는 수요가 점점 많아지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아현 뉴타운의 주변 지역은 이천이십 년부터 지분 쪼개기가 시작되어 매달 기대 이상으로 시세가 오르고 있어 실거주는 물론 투자 수요까지 몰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최근 염리동 빌라가 수요자들의 많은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재개발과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이 마포 더힐 베네리치를 통해 나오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또한 모아주택으로 가능하면서 고급형 설계가 적용되기 때문에 경쟁력까지 확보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이 지역은 아현 이 지구 지구단위 계획 구역 내 대규모 재정비 사업으로 진행되어 강북을 대표하는 고급 주거타운 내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도로를 건너지 않고 초중 고교까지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 제이의 대치동이라 불릴 정도로 다양한 신흥 학원타운이 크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아시다시피 연세대와 이화여대, 서강대의 접근성도 우수합니다.
또한 대형마트, 백화점, 재래시장에 가까워 쇼핑 인프라 이용이 편리하고 메타세쿼이아 길과 느티나무 터널이 있는 경의선 숲길과 각종 상업시설이 인접해 있습니다. 교통을 보자면 초역세권은 아니지만 마포더힐 베네리치와 공덕역이 가까워 오륙호선과 경의중앙선, 공항철도까지 이용이 편리한 쿼드러플 노선이 인접해 있고요. 강변북로를 통해 서울 도심이나 외곽지역, 수도권으로 이동이 용이한 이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동 시 대표 업무지구인 씨비디까지 약 십 분, 와이비디가 약 십오 분, 강남까지 약 삼십 분대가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내부는 전용면적 사십육에서 오십오 타입으로 실사용 평수는 십사에서 십칠 평까지 다양한데요. 모든 평면은 투룸, 투베이 구조로 주방과 거실이 통합되어 개방감이 우수하고 동선 이용이 편리한 구조입니다. 일부 세대는 테라스가 넓게 설계되는 곳도 있다고 하니 배치도를 자세히 확인해 보시고 직접 방문하셔서 자세한 설명과 안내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방문 예약이나 자세한 문의는 저희 지평티비에서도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새롭고 빠른 분양 소식을 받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집보는 형제의 지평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